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미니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.
엄청 많아요.
드르렁.
한번 봐봐요. 계속 가봐요.
와, 미니 뽑기가 진짜 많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미니 뽑기가 다 있는데 저희가 오늘 짜라란 500원짜리 무려 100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
짜란! 네. 저금통에서 일일이 다 꺼내가지고 500원짜리 갖고 왔는데
네, 저금통을 후려 깬 다음에 저희가 500원짜리 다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미니 뽑기들 한번 두현이와 같이 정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려 100판 할 수 있어요.
자, 오늘 미니 뽑기 정복 가시죠.
저희가 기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쪽부터 차근차근 돌면서 한 기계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 개씩 여기 있는 거 <laughs> 저금 지갑에서 500원씩 꺼내면서 한번 해볼게요.
네. 이거 무게가 맞으면 거의 죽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자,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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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요. 자, 가시죠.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야, 이거 고장, 고장, 고장.
아니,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 아, 여기 있다.
자,
택걸이 해볼까, 이거?
그래야 되고.
본인 아까 떼던 택걸이?
자, 두현이가 택거리를 시도합니다.
아, 내려가자!
근데 내가 촬영해야 되는데 왜 너가 촬영해?
본인 잘 못하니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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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대박, 대박, 대박!
잘하잖아.
너 잘하잖아!
자, 다시 100원 더, 500원 더 넣어줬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뒤로.
밀기, 아, 안 되네.
아, 매기가 안 되네.
살짝 끌어당기기.
그럼.
오, 좋은데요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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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탁!
나이스!
오! 좋아, 좋아.
1,000원에 하나 득템!
오, 핵이득.
귀엽다, 이거.
자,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이동, 이동.
옆에는 또 도날드가 있네요.
자, 도날드.
건의 해봐요.
네, 제가 해볼게요. 도날드야, 뭐. 제가 봤을 때.
네. 아, 뒤에 있는 거 갖고 와요?
여기 있는 거 하고 올게요.
아, 네네.
대각선. 대각선이 딱 느낌 있거든요?
아이고, 아이고.
오케이, 좀 끌어당겼죠, 충분히.
아니, 여기 택도 있는 거 있는데.
어?
택 나와 있는 거?
어디 택이 나와 있어?
예.
예? 알았어. 자.
어차피 인형은 똑같으니까.
자, 두현이 말대로. 자, 이렇게 딱 내리면.
오!
오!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괜찮아?
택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잘하면.
근데 요즘 확실히 미니 뽑기가 엄청 많이 생기긴 했나봐요.
유행이에요, 유행, 요즘.
그러니까.
아하.
한 0.1cm 끌어온 것 같아.
그러니까.
<laughs> 어.
자, 조금만 더 끌어오면 됩니다, 이제. 핫! 그렇지. 아,
아.
싫어, 싫어, 안 할래.
<clears throat> 그럼 이거?
두현이 한번 해볼래?
난 이거.
이거?
어.
자, 두현이가 합니다.
아, 오늘 좀 나의 날인 것 같긴 한데.
예. 자, 오늘 100판 할 수 있어요, 100판.
잘 잡고! 아.
다시.
우리 거의 나도 많이 할 수 있겠다.
자, 옆에서 저는 수금쳐입니다, 수금쳐. 계속 돈을 넣어주고 있어요.
<laughs> 좋아, 좋아.
아주 좋습니다.
아!
아유, 한 번 더? 어떻게? 아니면 이동? 빠르게 손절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 한 번!
갑시다.
제 어디나 걸려라, 그냥. 여기 택 같은데 보이는데?
걸려라! 걸려!
아, 택 보이는데?
아유, 이건 택 보이는데? 한번 해봐봐. 이제는 잘하면 될 것 같아. 넣기도 편하고, 좀 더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아.
지금 어때? 괜찮나요? 우리 쪽으로? 간다!
좀 더 오케이.
어, 거긴 어렵다.
일단 택 사이에 넣긴 했어요. 좋아!
안 될 것 같아.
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?
어.
오케이.
옆으로?
좋습니다.
인형은 많긴 많거든요?
자, 인형은 많은데, 뽑을 게, 이거 푸고 한번 해볼게.
뽑을 만한 애가, 아, 그래. 100판이니까 그래도 많이 뽑아야 될 것 같아서, 최대한 치파치파를 많이 하면서.
<laughs> 그러니까요. 핫, 오, 꽉 잡았다.
오, 나이스!
그렇지, 랜덤. 나이스. 아, 쏘리.
이것도 랜덤 쓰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500원에 하나. 그래, 500원씩 해보자.
아, 그래. 500원씩 하면 랜덤 터지겠지.
자, 응.
자, 이거 피글렛.
자, 두현이가 피글렛.
잘 잡아, 꽉, 꽉, 꽉!
꽉, 꽉, 꽉. 아, 이건 뭐 택이 끼어있나봐.
아, 팩 껴있다. 에이.
에잇.
그럼 이거는, 그냥 오빠가 택해봐.
한번 해볼래? 이것도? 너가 한번? 나 한번 해볼게.
응.
아니, 나는 꽉 잡는 느낌으로 가볼게.
아, 꽉 잡는 걸로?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꽉 잡는 느낌으로.
아, 지금 걸렸, 오, 나이스!
오! 좋죠! 나이스! 좋아.
열! 또 500원에 득템.
미니 뽑기 킬러다, 내가.
<laughs> 또 신났어, 신났어.
이거, 미니. 아, 미키 해봐.
아이, 미키, 미키?
자, 신난다, 신난다. 오늘 여러분들 쉴 틈이 없어요. 네?
맞아.
계속 계속 이동할, 이거 랜덤인 것 같은데?
오, 나이스!
나이스!
아싸, 아싸, 500원!
<laughs> 잘 봐, 자, 이동, 이동.
오!
자, 이걸 또 해봅시다.
인형이 다 다르네.
그러니까 인형이 다 다르다. 두 개씩 같네.
그래서 한 눈을 뗄 수가 없다.
자, 꽉 잡는다면, 아잉.
아, 뒤에 찔렀어!
자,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다시, 다시. 아, 500원의 그 기록이 깨졌다. <laughs>
그러니까. 괜찮나, 이제?
잘 잡았다.
꽉! 꽉! 가자!
나이스!
오, 나이스, 나이스. 괜찮은데?
이거 해서 이거 밀어오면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집게로, 오차! 오차!
나이스!
나이스! 한 번 더, 한 번 더.
기회 한 번 더 왔다.
한 번 더 있습니다, 기회가.
가자!
꽉! 아, 나이스.
아이고.
그래도 뽑았어요. 샤샤.
뽑았다. 점점 쌓이고 있어, 이제.
자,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.
이건 안 해도 되겠죠?
요건 안 해도 되고, 요거.
이건 좀 많다, 인형.
인형 많다, 이거는. 잘 잡아봐.
이거. 아, 집게가 좀 안 잡는다.
너무 구석이다. 머리 부분 얇게 꽉.
알았어, 알았어.
화이팅! 꽉!
집게는 잘 잡았는데.
잘 잡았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, 나이스!
너무 잘 나왔다, 너무 잘 나왔다.
<laughs> 아싸, 500원에 하나씩.
500원에 하나씩 다 뽑고 있어요.
이것도 보니.
이것도 많다, 인형.
그니까.
인형 많은 거를 공략해 줍시다.
오.
이거는 요것도 머리 얇게.
그래, 그래.
아, 아니야.
그거 괜찮?
얘 할까, 얘?
그 약간 불안하지 않나?
얘가 더 나은 것 같아. 자, 뻑! 잘 잡아!
아, 택이 약간 어디 껴있어.
아, 예. 자, 딴 거?
옆으로, 옆으로.
야, 이 덤보가 더 나아 보이잖아?
이거?
끌어당기면 될 것 같은데요? 한번 해봐봐.
그래, 그래.
자, 두현이, 오오오.
어우.
자, 조심하고. 자, 약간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?
덤보야, 가자. 덤보맨.
덤보맨. 아! 한 번 더. 우리 덤보 인형.
응, 나 이거 손이 부족해요.
알았어. 내가 잘 들어줄게. 자, 인형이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, 저희가. 오늘 500원짜리 100개 쓰기.
가봐.
오, 좋아. 아, 한 번 더.
뒤로 갔어, 뒤로 갔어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아, 좋았는데.
뒤에서 앞으로 한번 밀어볼까?
오오오, 다시 왔어요.
다시 밀었고. 아, 이거 잡아야 되는데.
자, 집중해서 얇게 쇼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
이건 부족했다.
에헤이.
여기나 해볼걸.
그래, 이거 내가 한번 해볼게.
그래.
자, 요거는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.
냉. 뭐, 다른 거 태클 수, 옆에 거 태클 수 있고. 설마 두 개?
택 두 개 걸기?
두 개?
어? 아, 좀 앞으로 왔다. 이거 끌어당기면 될 것 같아요.
들어왔다.
이거는 자세가 딱 좋아서
과연? 코끼리 귀엽다.
끌어당기고, 그렇죠. 나이스.
이거 이렇게 돌아와 봐, 오빠.
밀어, 밀기, 뒤에서.
집게 하나로, 아니, 이거 이 집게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.
이 집게로 밀기!
나이스, 나이스!
회오리치기!
와, 기회 한 번 더, 기회 한 번 더.
됐어. 한 번 더. 머리만 얇게.
야, 오늘 좀 재밌다, 오빠.
아유. 자, 좋습니다.
하나 성공.
한번 성공.
자, 여기는 스티치인데요.
네.
얘가 좀 잘 나와 있네요.
알겠습니다. 자, 잘 잡아보세요. 또 500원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 500원의 행복이다, 이게 바로.
허여. 꽉 잡았다! 꽉 잡았다!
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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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! 나이스!
잘 잡았다! 나이스!
아싸비오.
좋아, 좋아.
쌓이고 있어, 여기.
자, 또 해, 또 해, 또 해. 스티치 또 해. 저거, 대각선에 있는 거.
이거?
몸.
여기요?
얇게, 얇게, 꽉.
간다.
좋아. 오, 잘 잡았다.
잘 잡았다.
잘 잡았어요.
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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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! 아싸비오. 지금 짱 많이 쌓였다.
자, 여러분, 한 번만 인형 놓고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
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에 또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아, 이건 스미코네.
작은 인형들이네요.
귀엽다.
꽉 잡으면 나올 것 같은데 이것도 500원 행복하자! 아, 이건 좀 힘이 없네.
근데 여기 좀 바로 앞에 나와 있긴 해. 이렇게.
이거는 한번 해보자. 이거는 잘하면 끌어당기기가 될 것 같은데요? 이 정도는?
근데 얘가 동글동글하네, 착하게.
끌어당기기!
밀어지기는 안 되겠지, 높이가.
이거, 밀어지긴 안 되고, 밀어지긴 안 돼요.
아, 그렇네. 안 된다.
끌어당기기 느낌으로 잡아야 돼.
잡아, 잡아, 잡아!
끌어당기기!
나이스!
좋았어! 요거죠?
1,000원에 득템.
좋아요. 자, 두현이도 한번 해봐. 어떤 거 해볼래?
여기 옆에? 안 비켜도 되는데?
아, 내가 그래도 비켜주는 게 편하니까.
아니, 뭐, 요거, 여기 있는 거 대각선?
요거 한번 해보세요. 자, 택거리는 안 될 것 같고.
아니, 택거리는 안 나올 것 같고, 옆에 거는. 위치가 애매해서.
꽉 잡아서, 꽉 잡아!
꽉 잡았다!
아유, 이거 택길이 걸려있다, 좀.
아, 그렇네.
약간 걸려있어. 아니요, 옆에 흰색 펭귄?
이거 좋지, 좋지.
네, 귀여워, 귀여워.
나도 끌장 탄다.
자, 두현이도 끌어당기기 느낌으로. 아, 이게 꽉 잡기 힘들다. 애들이 동글동글해가지고.
그러게.
다시 해볼래?
다시 한 번만.
다시 두현이의 도전.
아, 여기 뒤에 뭐 택이 하나 보이긴 하는데.
어떤 택이죠, 이게? 좀 잘 잡은 것 같은데, 이거는?
잘 잡았다, 잘 잡았다. 아, 잘 잡혔는데.
택 한번 해볼래?
한 번만.
한번 해보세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, 자세.
자.
나 택 하나 걸긴 했는데. 왔다, 왔다.
이거 잘하면 되겠는데? 끌어당기기 잘하면?
될 것 같아?
잘하면. 위치도 나쁘지 않고, 지금 좋아요.
어때, 지금?
택이랑 같이 잡은다면, 택에도 걸렸고,
어? 왔다, 왔다, 왔다! 아이고.
안 되려나?
역시 동그란 게 좀 어렵긴 하다.
네, 동그란 게 어렵네요, 확실히. 이런 동그란 애들이 어렵고, 이거 한번 해보세요.
동그란 거. 피해, 피해. 이건 뭐예요?
얘도 잡기 힘들겠다.
스노피?
몰라.
여기 이런 거, 이런 거.
그런 거. 딱 혼자 있는 걸로 노려줍시다, 저희는. 그렇지, 꽉!
가자, 한 번에.
일단 앞으로 왔고요.
일단 왔고.
자, 가능할 것인지.
지금 둘이 조그맣게 허리 쪼그려가지고 이러고 있어.
<laughs> 허리가 아프다, 야, 이거 계속 하니까.
그니까.
오, 잘 잡았다!
나이스!
아, 됐다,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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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
아, 나오겠다.
좋습니다.
자, 누르기 갑니다!
누르기 가나요? 살짝 끌어당기면, 아, 나이스!
나이스! 실패.
짜라란.
그래도 멀리서 끌고 왔는데 뽑았다.
야, 요것도 한번 해보자. 자, 이거 한번 해보자.
이건 고양이네.
이거 꽉 잡으면 잘 나오니까, 이거는.
맞아.
야, 근데 뭘 잡아야 되냐? 얘 해야 되나?
그나마 걔? 약간 찔러면서 내려가긴 했는데, 꼈다, 꼈다, 꼈다!
오! 오, 꼈다, 꼈다, 꼈다. 어디 꼈어? 나이스!
어디 낀 것 같아.
헐랄라, 500원.
헐랄랄로.
헐랄랄라, 500원. 또 해, 또 해.
나 이거.
두현이 해봐. 꽉 잡으세요.
아, 오늘 500원 행복 너무 좋다.
행복한 뽑기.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, 이거?
나올 것 같아.
위치가 딱 좋아. 앞으로 끌어당겨지면서 대각선으로 나올 것 같아요.
그니까.
아, 너무 너무 얇게 잡지 말고.
어때요?
좋아요. 가나요?
나이스!
그렇죠!
리본 잡은 것 같은데.
리본 잡았어, 방금. 좋아, 좋아.
오, 여러분 가방이 그래도 꽤 찼지 않아요?
꽤 많아졌어요. 보세요.
오, 종류별로 많다.
자, 이번에는 미키마우스 아까 뽑았으니까 미니.
네, 미니 미니.
미니, 미니.
미니 미니 행.
걔 괜찮은 것 같은데?
위치 괜찮지 않아?
위치 나쁘지 않아. 헛! 아, 야, 택 걸려있나봐, 이거는.
아, 쟤 말고 딴 거 해야겠다.
얘 하자. 얘 하나 딱 잘 잡게 돼 있네.
아, 그래, 그래.
얘 꽉 잡으면 나올 수도 있잖아.
응.
헛! 야, 잘 잡았다, 이거.
어? 아, 택이 껴있어, 다른 데.
아. 한번 다시 해볼까?
아니면 얘는 안 될라나?
힘 방금 꽉 좀, 아니, 좀 뺐거든?
아.
힘 줘?
가자!
아, 안 되겠다.
택이 뒤에 있어.
택이 뒤에 걸렸네. 딴 거, 딴 거, 또 딴 거. 이동, 이동.
옆으로, 옆으로.
이동, 이동.
근데 허리가 너무 아프다.
나도, 아우.
아, 잠깐 허리 한번 펴.
아.
<laughs>
이동, 이동.
이거 해봐요.
네.
이렇게 잘 잡았다.
얇게. 아.
이거 약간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밀면 눕혀질 것 같은데?
아, 그래?
머리 닿잖아, 좀.
아. 아이, 아이, 몰라. 그냥 잡아.
아, 그래, 그래.
어. 핫!
그냥 하지 뭐.
꽉 잡아. 그렇지, 뒤집어!
오, 택 다른 데 있어?
택이. 아, 좀 아슬아슬한데? 네, 택이 걸려있긴 한데, 한번 밀어볼게요.
냉.
밀어, 밀어, 밀어!
아, 책 꺼냈다.
택은 꺼내졌어. 택은 꺼내졌어. 이거 나올 것 같아요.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가면, 나이스!
제발, 제발, 제발. 나이스! <laughs> 야, 이거 은근 재밌다, 오빠.
짜란!
나름 끌당과 약간 <laughs> 뒤지기 같은 느낌?
그러니까, 이것도, 예. 공략해서 뽑는 재미가 있네요. 여러분들의 쉴 틈 없이.
여러분, 오늘 장난 아니죠?
오, 잘 잡았다. 잘 잡았, 될 것 같아.
이거 될 것 같아.
될 것 같아, 이거는. 자세 좋아요.
오늘 다른 곳을 볼 그게 없습니다, 여러분.
그렇지!
나이스! 오늘 너무 계속 나와요.
계속 나와.
<laughs> 이거 택 이렇게 잘 보이지?
좋아, 좋아. 그러니까 자, 두현이의 도전. 그 뒤쪽 이렇게 잡아.
이거, 아, 뒤 공댕이 있죠?
뒤 궁뎅이 쪽. 약간 택 많이 보이니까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오, 잘 잡았다.
잘 들어갔다, 이거.
오, 그냥 나올 것 같은데요?
나이스!
나이스!
500원에.
아주 좋아요. 자, 이제부터는 이게 뭐예요?
약간 난관인데 이거 어떻게 걸어야 되지?
안에. 자, 우리 귀여운 라이언 머리통.
아, 그래.
이건 택 걸어서 뽑아야겠다, 두현아.
아, 이거는
딱 느낌이 택 걸어서 택 안 걸면 힘들겠는데, 이거는. 그렇지 않아?
택은 많이 보이긴 해. 좀 맨 뒤에 있는 애 갖고 와야 되나?
얘는 어떻게 뽑을지.
난관이다.
네. 자, 카카오 프렌즈 정품이기 때문에 값비싼 아이들입니다.
맞아.
아유.
그 힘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어렵다, 얘들은.
얘 좀 막 다른 있는데 갖고 와야 되나?
작아서.
그렇게다.
이제 한번 해보자. 꽉 잡아보자.
아, 이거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네, 이거는 포기. 안 되는 건 빠르게 포기.
우리의 오늘 500원의 행복을 깰 수 없다고.
그러니까. 자, 이거 아직 500원짜리 많이 남았으니까 저희가 순회공원 한 바퀴 더 돌아보겠습니다.
얼마큼 남았어?
가시죠.
코스로 중간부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
자, 다시 한 번 더 우리 500원짜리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. 꽉 잡았다.
잘 들어갔다.
우와, 대박. 야, 꽉 잡으니까 나오네.
요. 그니까.
어? 꽉, 오, 잘 잡았다.
어때?
나올 것 같아.
오! 아, 꽉 잡으니까 나오네.
오, 그러니까. 오, 좋아.
뭐지?
좋아, 좋아. 그냥 막 나와, 막 나와.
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
오! 나왔다. 꽉 잡았다.
오, 꽉 잡은 것 같은데? 가나요?
오! 야, 카카오랑 너무 다르잖아.
오. 좋아요, 좋아요.
어? 어때?
오, 잘 잡, 와, 두현이.
오! 아, 500원의 행복 너무 쓸쓸하다.
자, 마구마구 뽑아, 두현아.
꽉 잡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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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와, 나와, 나와.
잘해, 잘해, 잘해.
아싸벼.
꽉 잡았다.
나이스!
나이스.
좋다, 좋아. 좋다, 좋다.
꽉. 그렇죠.
오.
그렇지.
야, 이거, 뭐, 여러분 되게 좀 많이 해보니까 나름의 공약이 좀 있는 것 같다?
예, 예. 그냥 100개 정도 써보니까, 아, 이건 안 되는 거지.
아, 이거 안 됐던 거.
100개 정도 써보니까 약간 감이 오는 것 같아요.
한 100, 너 이거 하겠다.
저희도. 오! 꽉 잡았다. 나이스. 좋아, 좋아.
<laughs>
궁뎅이 딱 이렇게 꽉 잡으면 될 것 같구만. 봐봐.
과연?
이렇게. 봐. 나오잖아.
오.
헤헤.
<laughs>
자, 몸 얇게.
아, 이거 나갈 것 같다.
가자!
나이스.
마지막 끝!
요. <laughs> 많이 뽑았다.
5만원치의 성과입니다, 여러분들.
맞아. 오. 힘들었다. 근데 뭔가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.
여러분들은 편집한 영상을 보셨겠지만, 저희는 장장 한 20분 정도 이거를 너무 네.
<laughs> 순에 들면서 거의 수금한 것처럼.
힘들었어.
자, 그래도 저희 오늘 약간 100번을 써보니까 약간 나름의 공약도 있었고.
네. 네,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 보시고 미니 뽑기를 좀 더 잘 뽑으셨으면, 네, 좋겠습니다.
네.
오늘 500원짜리 100개로 도전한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